이거 아, 정보 약탈 좀 도와줘. 이거 끝내자. 거 혹시 스키 만드시는 분 미리 말씀 주세요. 스키 만드시는 분 있나요? 저희 스키팝시다. 스키 대요 This is Palace. 스키 만대 누구냐? 나다 미안 아나아아나 나. 아, 나 이거 아나 데려가 주라 어어어어어어어어어나 데려가 주세요 선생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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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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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데려가줘요 선생님 아 나였네. 나였잖아! 아 그게... 그게 나야! 빠두빠 빠두 두비두바 바로 나야! 두비두바 여기 있네 이상하다... 아... 그렇구 아니... 저거요! 주차 누가 했어 이거! 아니, 저 그림 바으면 어떡해요! 아, 뭐야, 다 검은색이야? 아이고, 못생겼다. 아 좀, 이거 퍼펙 아니다 야, 씨! 야, 씨! 야, 씨! 뭐, 안 가, 안 가, 쟤 아저씨가! 이 씨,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, 어디서, 어디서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.